자, 매매일지 쓰는 방법 세 번째 시간이고요. 첫 번째 시간에 매매일지 왜 써야 되는지, 정말 중요하다. 매매일지를 왜 써야 되는지를 먼저 알자. 그래야 매매일지를 꾸준히 쓸 수 있다 했고, 두 번째 매매일지 예를 들어드렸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기술적인 측면에서 한번 공부를 해봤고 실습을 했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중요합니다. 매매일지 폴더 분류. 우리가 이제 매매일지를 썼어. 그럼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냥 쓴 거 그냥 쭉 날짜별로 여러분들 이렇게 뭐 정리를 해 놓잖아요. 그러시면 안 되고, 자, 잘 들으세요. 자, 손익에 따른 분류를 처음에 하셔야 됩니다. 즉 매매일지를 통해서 수익이 난 매매일지, 손실이 난 매매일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거를 따로 분류를 하세요. 수익 폴더, 손실 폴더를 만들어서 넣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이제 이 손익 폴더 안에 이렇게 수익 폴더, 손실 폴더가 있는 거겠죠? 자, 그 다음 요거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왜냐? 나중에 여러분들이 손실 날 때만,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막 매매가 잘 돼요. 수익이 뭐 한 일주일 동안, 뭐 2주 동안 계속 수익이 나. 그러면 이게 또 우리 이제 매매도 차트처럼 이렇게 기복이 있단 말이에요. 계속 수익만 날 수는 없어요. 계속 눌림 없이 가는 차트가 없듯이 우리 매매일지도 매매도 이렇게 손실을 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수익 볼 때면, 저는 수익 볼 때면 이제 자만하지 않기 위해서 손실 본 거를 쭉 봐요. 매매하기 전에 쭉 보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중에 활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눈 이유가. 자, 그 다음에 월별 폴더를 만들어서 이거는 뭐 그냥 1월 달에 내가 얼마 수익이고 얼마 손실이고 2월 달, 3월 달, 4월 달 쭉 이렇게 월별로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또 이거를 이렇게 나눠요. 1월 달 중에 또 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 이거는 전체 내 매매일지 수익, 그 다음에 손실 이렇게 나누셔도 되고, 또 월별로 수익, 손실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나눌 수 있겠죠? 월별로 이렇게 나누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기법 폴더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패턴이나 뭐 기법이나 폴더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제 짝꿍댕이 패턴, 트랩 패턴, 밥그릇 패턴, AF, VL, 박스, 눌림, 돌파, 수렴, 또 뭐 여기는 없지만 E자형 패턴, 뭐 N자형 패턴 굉장히 많죠. 그 패턴별로 다 넣어 두셔야 돼요. 즉 예를 들어서 오늘 매매했는데 짝꿍댕이 매매해가지고 내가 수익을 봤다. 그러면은 이쪽에 들어가야 되겠죠? 수익 폴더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이게 1월달이다 그러면은 1월달에 폴더 하나 넣고 복사해서, 그 다음에 이게 짝꿍댕이니까 짝꿍댕이 폴더에 넣고, 맞죠? 복사해서. 근데 짝꿍댕이도 또 세부적으로 짝꿍댕이 성공, 그러니까 여러분 성공만 넣으시면 안 되죠. 당연히 실패도 있으니까 짝꿍댕이 실패와 성공 이렇게 또 나눠가지고 아까 이제 성공했으니까 성공 폴더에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복사해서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다 작성을 하셔가지고 다 넣으셔야 된다. 해당 항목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 수백 개, 수천 개는 돼야 돼요. 왜냐하면 하루 우리가 매매할 때 1분 차트 보고 매매하기 때문에 패턴이 뭐 몇 가지 나와요. 몇 가지 나오기 때문에 금방 채워요. 수백 개, 수천 개가 돼요. 꾸준히만 하신다면. 그러면 여러분 이게 다 나중에 성공하기 위한 밑거름이 되고 이게 다 여러분 자산이 된단 말이에요. 이 데이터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중에 이제 매매할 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해요. 그러면 딱 진짜 짝꿍댕이 찾아보면 나와 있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짝꿍댕이가 이렇게 나오려고 해. 그럼 이거 분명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거래가 터지고 이거 지금 이렇게 급등하다가 첫 번째 눌림 이후에 지금 패턴을 그리니까 이거 많이 봤는데 이거 이렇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던데? 그럼 이제 짝꿍댕이 폴더를 열어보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똑같은 차트는 없지만 비슷한 차트가 굉장히 많아. 그럼 여러분들이 어때요? 딱 지금 현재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움직여도 뭐 실패 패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짝꿍댕이 폴더를 한번 열어보면 자신감이 생긴단 말이에요. 아, 너 그래. 너 어떻게 움직이든 나는 대응할 거야. 라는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컷도 하고 스위칭도 하고 뭐 추격 매수도 하고 자신 있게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 폴더별로 분류를 해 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중요한지 폴더별로 분류하는 게. 자, 그 다음. 자, 계속 갑니다. One-way 폴더를 만드셔서, one-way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한쪽으로 추세가 세게 나가는 그런 장을 이제 one-way 장이라고 하는데, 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루트 패턴이 뭐냐면 이제 수학 기호 루트 있죠. 급등하다가 쭉 길게 횡보하는 거, 이런 패턴을 이제 루트 패턴. 그 다음에 계단 패턴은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거는 요 상승할 때랑 조정받을 때랑 이제 비슷해요. 요 시간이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요런 패턴도 있고, one-way 중에. 그 다음에 톱니 패턴, 그 다음에 야금야금이라, 톱니는 요거 톱니처럼 이렇게 깊게 눌리는 거예요. 깊게, 깊게 눌리면서 추세가 형성되는 거를 말하고, 그 다음에 야금야금 패턴은 야금야금 천천히 이렇게 올리는 게 있어요. 천천히. 깊게 눌리지도 않고 계속 천천히 올라가는 패턴. 야금야금 올라간다 해서 야금야금 패턴. 그러니까 이런 패턴별로 또 다 여러분 정리해서 넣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뇌동매매 폴더 만드셔가지고 뇌동매매로, 그러니까 즉 뽀록으로 수익을 본 경우도 있을 테고 뇌동매매로 또 손실을 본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뇌동매매도 이렇게 분류를 하셔가지고 넣어 두셔야 됩니다. 이것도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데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매매를 하다 보면 여러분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손실을 볼 때가 있어요. 또는 손실은 별로 안 되는데 정신적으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멘탈이 탈탈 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기절하시는 분도 계시고, 모니터 집어 던지는 분도 계시고, 이불 뒤집어 쓰고 울고불고 한 그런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날이 있죠. 그런 날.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날. 그런 날을 이제 저는 블랙데이라고 하는데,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언제입니까? 2008년도 10월 27일이 금융위기, 그죠? 마지막 그 이제 코스피 저점 찍고 이제 반등하는, 제가 이제 여기 정확히 이날 깡통을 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날을 정말 생각하기도 싫지만 정말 지금 생각해 보면 다 추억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힘들겠지만 그거를 그래도 기록을 해놨어요. 물론 이날 뭐 당연히 쓸 수는 없겠지만 며칠 지나고 나서 정말 울면서 쓴 그 일기식으로 제가 이제 다짐의 어떤 글을 쓴 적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다 날라가서 없는데, 이때 이제 막 다시는 내가 이제 이런 실수는 내 반복하지 않겠다, 뭐 울면서 쓴 기억이 나요, 정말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쓰게 되면 나중에 정말 이게 저는 이런 매매일지들이 전 진짜 거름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 그러니까 계속 이거를 기억하는 거예요. 매매하기 전에 오늘은 뭐 뇌동매매로 손실 본 이 폴더를 열어보고 매매에 임하고, 또 어떤 날은 블랙데이에 이런 폴더들을 다 열어보고 최악의 어떤 매매를 한 그 매매 일지를 보고, 오늘도 이런 날이, 오늘이 블랙데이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고 진짜 다시 한번 원칙을 되새기는 의미에서 이 블랙데이를 열어보고 이 매매 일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럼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렇게 오늘은 이제 예를 들어 드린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폴더로 꼭 분류를 하셔야 된다. 폴더로 꼭 분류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아까 한 기법 중에 이 짝꿍댕이 요거 이제 한번 예를 들어서 몇 개 한번 패턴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짝꿍댕이 폴더에 이제 실제로 제가 이제 넣어놓은 건데, 저도 이제 자료가 옛날에 이제 되게 많았는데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자료를 모으고 있는데, 자, 짝꿍댕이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딱 보시면 짝꿍댕이가 어디서 나왔는지 딱 보이시죠? 여기죠? 보이시죠? 그죠? 짝꿍댕이, 큰 짝꿍댕이가 나왔어요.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1분 차트입니다. 자, 큰 짝꿍댕이가 나오고 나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럼 포인트 매매 이제 급소는 여기죠? 매매 급소는 여기, 뭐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뭐 거의 비슷한 단가잖아요. 요런 자리에서 이제 진입을 하면은 수익을 주잖아요. 그죠? 자, 근데 짝꿍댕이도 이제 패턴이 되게 많아요. 이 지금처럼 뭐 이런 식으로 짝꿍댕이가 있고, 좀 이따 이제 보겠지만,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요 모양에만 집중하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이 이 모양에만 집중하는데, 이 모양도 물론 중요하지만, 물론 당연히 집중해야 되겠지만, 이 짝꿍댕이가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이 이전에 이 스토리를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급락 이후에 횡보하다가 밑으로 갈 것처럼, 그러니까 트랩 동반해서 나왔잖아요. 그죠? 짝꿍댕이가 박스 이후에 나온 짝꿍댕이고, 그 다음에 보면, 자, 지금도 비슷한 크기의 짝꿍댕이가 나왔죠. 근데 얘는 이제 급락 중에 급락하면서 바로 그냥 리바운드 나오면서 짝꿍댕이 찍고 올라가는 패턴, 이런 패턴도 있고, 또 기본적으로 이제 짝꿍댕이가 이런 개념이죠. 여러분들이 짝꿍댕이를 나중에 하겠지만 급락 이후에 뭐 이런 짝꿍댕이를 짝꿍댕이라고 생각하고 막 진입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많이 내렸으니까 또 리바운드 많이 나오겠지라는 단순한 생각으로, 이게 역매매잖아요. 절대 초보자분들이 해서는 안 되는 매매. 자, 이런 게 기본이 아니고 이런 게 정석이에요. 그러니까 급등 이후에 이거 무슨 패턴이죠? 야금야금. 급등 이후에 첫 번째 깊은 눌림, 허리 라인에서 지지받고 모양 보이시죠? 짝꿍댕이. 이게 FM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상승해서 이런 짝꿍댕이가 FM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첫 번째 양봉 있죠? 첫 번째 양봉 여기 돌파할 때 이제 여기가 급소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1A에서 첫 번째 눌림 이후에 나온 짝꿍댕이. 그러니까 패턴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또 지금 패턴은 뭐예요? 아까는 쭉 상승해서 여기 첫 번째 눌림, 그 다음에 짝꿍댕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많이 줬는데 지금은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어요. N자로 일단 파동이 1, 2, 3파가 나왔죠. 3파가 나오고 조정이기 때문에 일단 짝꿍댕이 나왔어요. 그래도 이제 강하기 때문에 짝꿍댕이 한번 그려주면 주죠. 수익은 주는데 익절 못하면 또 이제 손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본 거랑 지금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이거랑 단순히 이거랑 이거랑 얘는 방금 말씀드린 한 번 상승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눌림이니까 좀 2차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 좀 길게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놈은 이미 상승이 1파, 2, 2, 3파가 나왔어요. 1, 2, 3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뭐 하락으로 전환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길게 시간 조정을 끌고 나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익절이 짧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짝꿍댕이도 정말 성공 패턴도 많고 실패 패턴도 많기 때문에 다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가지고 아까 그 폴더에 다 넣어 두셔야 된다. 아시겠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자, 크게 이제 매매일지에 대해서 1편, 2편, 3편으로 나눠서 지금 이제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왜 써야 되는지 했고요. 그 다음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예를 들어 드렸고 실습도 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폴더별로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해서 활용을 할 것인가. 이게 평생 여러분 자산이 되고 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딱 해놓으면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패턴별로 다 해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다 해 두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매매일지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꼭 쓰셔야 된다. 그리고 보통 처음에 정말 아까 제가 이제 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잘 안 써져요. 그래서 진짜 한 3개월만 열심히 쓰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쓰지 말라고 해도 써져요. 왜냐하면 내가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써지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써보셔라. 그래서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말씀드렸죠. 안 하면 무조건 무조건 깡통 찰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일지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